친구야.
저기 안녕. 어떻게 잘 지내?
와우, 저 머리 진짜 잘생겼다. 아니거든.
안녕. 키스해줘.
기꺼이.
어, 그래?
물론이지. 잠깐만. 이 지느러미 뭐야? 나도 있네. 우리 인어네. 야우! 내 모든 꿈이 이루어지고 있어. 내 지느러미가 어디 갔지? 안 돼, 발 말고. 아직도 밥이잖아. 똑같은 멍청한 발로. 난 인어가 되고 싶어. 얼마나 마법 같은지 좀 봐. 발도 없고. 알겠다. 인어공주 미션이 시작됐어. 지느러미부터 시작하자. 당분간은 이걸로 해야겠어. 색도 너무 행복한 색이야. 와우, 덕테이프가 필요했는데. 이제 같이 붙어있을 거야. 좋아, 정말 멋지지? 발가락보다 훨씬 예뻐. 이제 상상이 돼. 내 사랑과 헤엄치는 게.
지느러미에서 냄새가 나. 역겨워.
그래? 안 돼. 가짜 지느러미는 버려. 디자이너가 필요해. 야!
말해봐. 지금 바로 갈게. 무슨 일이야? 지느러미가 필요해?
인어 지느러미로.
아주 흥미롭군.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 하지만 먼저 재보자. 어, 알았어. 사이즈 7. 여기 한 번만 더. 아주 좋아. 스팽글이 필요하겠어. 아주 많이. 오, 이렇게. 인어꼬리가 생겼어.
환상적이야.
근데 잠깐만. 더 좋게 만들 수 있어.
야, 저것 좀 봐. 좀 빌려도 돼?
멋져. 어, 잠깐만.
바로 이거지. 다음은 뭐야? 귀여운 상의. 이제 어떻게 하지? 망했다. 하지만 잠깐만. 으아! 흉지겠다. 저게 뭐지? 낚싯대? 멋지다. 이걸 쓰면 돼. 여기에 조개가 있으려나? 뭔가 있어. 어서. 아, 안 돼. 이걸로 뭘 하라고. 너무 역겨워. 다시 한번 해보자. 뭔가 찾은 것 같아. 빙고, 이것 좀 봐. 우와, 완벽한 사이즈야. 색을 약간만 더해주면 완벽해. 야, 여긴 어떻게 들어왔어? 으아!
저기 안녕. 바비.
응?
아! 너 얼굴이 왜 그래? 못 봐주겠어.
화장을 해야겠어. 이걸 쓸 수 있을지도 몰라. 이러니까 생각나는 게 있어. 돈 다 내놔. 제발 해치지 마세요. 자, 이거 가져가세요. 고마워. 너무 친절하네. 이제 시작해보자. 펄이 들어간 핑크색을 쓸까? 느낌이 좋아. 그리고 더 멋지게 보일 거야. 보이지? 안녕, 멋진 비늘아. 좋아. 아직 뭔가 놓친 게 있어. 그렇지. 조심해요. 지나갑니다. 특별 배송. 진짜 다이아몬드? 딱 하나? 이제 많이 생겼어. 이제 얼굴이 반짝반짝 빛날 거야. 100만 달러처럼. 그리고 너무 과했나? 내가 뭘 한 거야? 좋아, 이제 좀 낫네. 와, 이 룩 정말 마음에 들어. 적당한 정도의 반짝임. 멋져. 또 왔다. 나도 영감을 받았어. 진짜 인어가 된 기분이야. 입술만 빼고. 키스해줘, 내 부드러운 입술에.
진심이야? 끔찍해 보이는데? 절대 싫어.
이럴 수가. 이걸 통통하게 만들어보자. 바뀐 게 있나? 어때? 아직도 안 보이는데? 이거 효과 없네. 큰 것도. 뭔가 과감한 조치를 취해야겠어. 점보 입술을 위한 점보 보틀. 자, 이런. 너무 과했나 봐. 붓기를 없애야 해. 이거 기분 좋네. 정말 다행이야. 이제 딱 맞아. 키스하고 싶지? 머리카락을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 수 있을까? 너무 예쁜데. 참 안 됐네. 여기 돼지우리네. 미안, 엄마. 저게 뭐지? 패션 잡지? 어디 보자. 고를 색이 너무 많아. 아니, 검은색 말고. 빙고. 빨간색이지. 빨래가 더 많아져서 놀랍네, 놀라워. 거기 멈춰. 훌륭해. 이거 꽤 큰데? 잠깐, 아직 시작하지 마. 멈춰. 대체 뭐야? 왜? 미용실 가는 것보다 훨씬 빠른데? 맘에 들어? 내 흰 수건은 어쩌고? 끔찍해.
이 인어공주에겐 간식이 필요해. 테이크아웃 주문해야겠다. 너무 쉬워.
주문하셨나요?
정말 빠르네. 아직 따뜻하겠지? 너무 귀여워. 버거 여왕에 걸맞아. 이제 한 가지 일만 남았어. 나한테 와. 냠. 정말 맛있어. 배불러. 너도 그렇지? 다 됐어. 이제 이건 필요 없어. 문제가 해결됐어. 조개 껍질 갖고 싶은 사람. 최고의 장식 도구야. 무제한 공급망이 있어서 다행이야. 불가사리도 있어. 뭐야? 이제 진주도 만들어내는 것 같아. 자, 완벽한 수중 레시피야. 인어공주에게 딱이야. 확인해봐. 이 왕관이 확실히 내 스타일이야. 이제 누가 진짜 인어지? 딱 맞아. 야, 저거 내가 생각하는 그건가? 이 고리는 쓸 데가 많아. 몇 번만 조심스럽게 구부리면 멋진 이어피스가 생겨. 뭐 거의. 몇 단계만 더 거치면 돼. 이 빨간색 플라스틱이 완벽해. 두 번째 고리도 추가해줘. 이제 지느러미 같지? 하지만 귀를 위한 거야. 접착제를 빼놓을 수 없지. 여러분, 글리터를 뿌려보자. 그런 다음 접착제를 덮고 나면 털어내. 어때? 너무 예뻐. 그리고 와우! 저 보석들을 봐. 이 귀도 빼놓을 수 없지. 누구지?
피자 배달. 와우, 너 정말 멋지다. 저거 진짜 지느러미야? 진짜 인어공주네. 믿을 수가 없어. 키스해줘.
안 물어보는 줄 알았어.
Oh yeah.
좋았어. 안 돼. 배가 커지고 있어. 아기가 생겼어. 도와줘.
됐다. 잘 닦아야 돼. 깨끗해야지.
우리 엄마야. 엄마랑 놀자. 심하려.
또? 지구에는 좋지 않지만 내 엉덩이에는 필요해. 임신하면 이런 일이 생기나? 손을 또 씻어. 와, 이런, 어마없어서. 좋아.
이번엔 큰 거. 그리고 다시 작은 거. 더블 스트라이크.
임신한 인어의 삶은 참 화려해.
급해. <laughs> 거기 누구야?
릴레이 달리기 하는 것 같아. 언제쯤 멈출 수 있을까? 제발 좀 쉬게 해줘. 어?
드디어. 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왜 저기 안 갔어요? 저기요, 남자 화장실. 잠깐만, 저울? 내 몸무게를 확인해봐야지. 아기의 몸무게가 그렇게 많이 나가지 않겠지? 어? 안 보여요. 배가 너무 커서 난 너무 뚱뚱해. 아, 좋은 생각 있어. 2년간의 체조 수업이 드디어 효과가 있어. 이렇게. <laughs> 아직 살아있어. 어? 100kg? 아, 뭐야? 아, 나 뚱뚱이 물고기야. 알았다. 이게 더 잘 되는지 보자. 바닷물은 항상 상쾌해. 아, <laughs> 어서 조금만 더. 좋아, 지금 몸무게는 얼마지? 9kg? 야호! 휴! <laughs> 건강해졌어. 아, 힘든 하루야. 조금만 쉬자. 응? 무슨 냄새지? 난 아니지. 어? 꽃에서 나는데. 맙소사 끔찍해. 이렇게 공기를 중화시켜야지. 비싼 향수 몇 방울. 맙소사, 꽃보다 더 끔찍해.
간식 시간이에요, 아가씨.
드디어 배고파. 왜 쓰레기 냄새.
정말요?
잠깐,
이건 좀 불편하네요.
아, 정말 좋아. 좋아요.
정말 이상해.
좋은 냄새.
알았어요.
양말에 푹 빠졌어. 마음이 편해. 고마워요.
천만에요, 아가씨. 샤워 시간 더러운 때를 씻어내요.
마음에 안 들어. 그만, 저리 가. 아, 이제 어쩌지, 아가야?
엄마, 나 밥 먹고 싶어.
알았어, 아가야. 아기가 배고프대요.
아, 알았어요, 아가씨. 음식이 곧 나옵니다. 간식 여기 있습니다.
와, 고마워요.
응, 역겨워. 싫어.
안 돼. 난 이런 거 싫어.
그럼 뭘 드릴까요, 아가씨?
아가, 뭘 줄까?
샌드위치, 빵, 치즈, 햄.
와, 그래. 샌드위치를 가져왔어. 엄마의 시그니처 샌드위치야. 맘에 들 거야. 치즈, 햄을 더. 정말 맛있겠다.
크림을 넣어요, 엄마.
좋아, 아가. 네가 원한다면. 아기를 위한 크림을 듬뿍.
그리고 초콜릿.
초콜릿 비. 아기를 먹여야 돼. 아우,
싫어. 역겨워요. 싫어. 너무 화가 나. 으, 꺼내줘.
안 돼. 아기가 나와요.
병원에 가야 해요.
간호사. 좋아요. 이제 힘줘요. 힘. 주고 있어요. 아기가 나와요. 오, 오맙소사. 아, 태어난 걸 환영. 아.
엄마, 안녕.
아기에게 무슨 문제가 있나요? 끔찍한 아기예요. 무슨 뜻이죠? 보세요. 아. 오, 우리 아기 너무 귀여워. 실례합니다. 여기서 나가자가.
어? 어? 무슨 일이야? 이런 아마추어들. 네, 그럼 준비됐나요? 시작하죠.
아, 차가워. 이걸로 아기가 보여요?
걱정 마세요. 다 좋아요.
알겠어요. 간호사님, 무슨 일이죠? 뭐 하는 거야?
나 그만둘래.
애가 나와요.
걱정 마세요, 아가씨. 제가 도울게요. 이제 힘을 주세요. 이런, 보지 말걸.
안 돼. 이 문제는 나 혼자 해결해야겠어.
나 여기 있어. 걱정 마, 클로이. 내가 도울게.
필요 없어. 너 배신자.
아,
아, 여기.
안 돼. 제발, 제발 이러지 마.
가방.
잡았다. 얼굴은 어딨어? 네, 꾸쭈꾸쭈꾸쭈꾸쭈.
괜찮구나. 딸이에요. 별기요.
안녕, 엄마.
고마워요. 어? 뭐야?
코트.
우리 귀여운 괴물. <laughs> 밥 먹자. 아?
놓쳤어. 아야, 이유.
좋아. 다른 걸 먹어보자. 아기 키우는 건 장난이 아니야. 하지만 더 쉽게 하는 법을 알고 있지. 이 색깔을 좋아할 거야. 효과가 있는지 보자. 이건 어때?
예, 줘. 응, AB 딸기향. 맛있어.
착해라. 이제 자야지. 잘 자, 우리 공주님. 천사처럼 잘 자네.
퍼.
송곳니 천사.
우하하, 우와,
오. 어떡하지? 장난감 줄까? 뭐가 있는지 보자. 어디 보자. 안녕, 클로이. 이런, 좋아. 다음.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지? 봐, 블루야. 클로이. 마지막 시도. 어?
엄마?
어, 마음에 들어? 그래. 어? 재미있어.
네 피를 마시러 왔어.
클로이. 어?
또.
클로이. 너한테 줄 게 있어? 이거 봐. 겁먹지 마. 물지 않아.
고마워요, 엄마. 나 예뻐요. 고마워요, 엄마.
귀여워라. 엄마는 간식 먹어야지. <laughs> 클로이.
뭐야, 어? 이상해. <laughs> 아, 피곤해. 관만큼 아늑해. <laughs> 우와, 우와, 이게 뭐지? 부기맨이 진짜였어? 우와.
<laughs> 벌써 자나? 어디지? 뭐지?
이거 몰랐을걸?
얘들아?
<laughs> 응, 안녕, 엄마.
안녕.
네 차례야.
그래. 다 괜찮구나.
체크. <laughs>
클로이, 일어나. 학교 가야지.
싫어.
어? 정 그렇다면 좋아. 일어나!
싫다고 내버려둬.
좋아. 정 그렇게 나온다면 청소할 거야. 응?
5분만 더 제발.
좋아. 5분만 더. 5분만 더. 어때?
뭐야? 알았어요. 일어나요.
학교 가야지.
알았어요. 100살 되면 독립할 거야. 어? 이게 뭐지? 어? 뭐야? 엄마 장난해요?
어머나. <laughs>
몰라. 어디 있지? 립스틱. 엄마한테 장난쳐야지. 이 장난은 정말 기발해.
엄마는 터프하니까 걱정하지 마. 이 정도쯤은 괜찮아. 아, <laughs> 준비됐어? <laughs> 사냥감에 다가가서. <laughs> 뭐지? 예. 엄마?
왜? 어? 왜 저래? 난 아름다워. 마늘? 난 정말 나쁜 엄마야. 하지만 장난이 좋아. 클로이, 간식 먹자.
고마워요. 빨리 한 입 먹어야지. <laughs> 아, 좀 매콤하네.
아?
뭐야?
<laughs> 속았지?
왜?
그건 그렇고 진짜 줄 게 있어?
클로이에게 뭐지? 마늘? 엄마, 도대체 왜 이래요?
<laughs> 속았지? 사실은 이게 진짜야.
정말이죠?
그래.
이거 진짜야? 흡혈귀 파티. 엄마?
천만에.
갈게요.
애들은 마인크래프트 크래프팅 방법.
준비됐어?
무슨 준비? 엄마 우는 거 볼 준비? 이리 와. 절대 안 돼. 내가 널 이렇게 키웠니? 엄마가 도와줄게. 이거 입어. 이것도?
싫어요.
이거 봐.
이게 뭐야?
따뜻하게 입어. 이제 준비됐어.
싫어요.
가. 잘 놀아.
이런 흡혈귀가 어딨어? 좋은 생각이 있어. 이건 또 뭐야?
너 당장 모자 다시 써. 얼른.
알았어요. 썼어요. 안녕. 알았어. <laughs> 준비됐어. 가자. 우와, 비켜.
이봐.
저리 비켜.
Yeah!
여기, 안녕.
안녕.
우리 엄마랑 좀 닮았는데 정말 잘생겼어.
알았어, 베이비.
어? 너 냄새나.
뭐? 왜?
냄새나지? 왜? 그런데 마음에 들어.
정말 행복해.
이제 부부가 되었습니다.
어,
별기야!
아, 좋았어. 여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 결혼식 사진 찍어야죠. 아, 치즈. 좋아요. 야성미를 발산해요. 좋아요, 좋아. 개성 있게. 훌륭해요. 한번 볼까요?
아하.
어디 보자.
하.
어?
에?
뭐야?
자,
뭐야? 뭐야?
뭐야?
뭐지? 걱정 말아요. 생각이 있어요. <laughs> 자, 이제
안 돼. <laughs> 왜?
좋아요. 이제 김치. 좋아요. 열정이 보여요. 예. 하, 좋아요. 보세요.
우와,
와우.
하하.
훨씬 낫네.
예.
이제 배고픈 사람.
잊지 않았군요.
어떻게 잊어? 생일 축하해, 여보.
맛있겠어. 뭐야?
하하하, 장난이지.
이 영감이 어디 두고 봐.
도망가자.
도망가는 게 좋을까? 이제 그만해.
그래. 당신은 너무 빨라. <laughs> 정말 미안해, 여보.
고작 그거예요? 이거 봐요.
사랑해, 여보.
옛날 기억이 새롭네. 모두 어제 일 같은데. 이건 내가 아닌데. 아?